코스톨라니의 달걀 이론입니다. 이 이론은 아주 간단하고 심플하지만 그 경제의 모든 것들이 담겨져 있는 그런 이론이에요. 코스톨라니는 금리에 대한 것들로 이 달걀 이론을 정리했지만 주식이나 증권 시장에서 응용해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이론입니다. 코스톨라니는 달걀 이론에서 예금, 채권, 부동산, 주식으로 금리의 변화에 따라서 투자처를 바꾸어가라는 그런 내용인데, 그 금리의 상황에 따라 돈을 계속 쉬지 않고 움직이게 하는 것이죠. 보통 주식에서 여러 가지 지표를 사용할 때 금리는 가장 중요한 지표예요. 보통 금리는 방향이라고 하죠. 금리는 한번 내려가겠다라고 발표가 나오면 그때부터 금리는 장기간에 걸쳐서 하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저점을 찍고 상승할 때는 상승한다고 발표가 나옴과 동시에 아주 서서히 계획적으로 상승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투자처를 바로 그 금리의 기준을 맞춰서 투자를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금리가 1% 또는 2% 이렇게 가장 낮은 금리일 때 사람들이 부동산에 돈이 몰리는 것처럼 금리가 최저점일 때는 세계 어느 나라의 경우에도 부동산에 돈이 집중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호황기의 끝쪽, 바로 최저에서 최저금리를 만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금리가 서서히 오르고 올라서 이제 최고점에 오르는 그때를 가장 위험한 시점이라고 봅니다. 주식 투자를 하실 때 다른 것들은 잠시 잊혀지더라도 이 코스톨라니의 달걀 이론 같은 경우에는 항상 새겨두고 기억하고 되뇌이고 그런 아주 중요한 이론이기 때문에 잘 기억해 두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